네, 성탄공과 일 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들하고 만나면 인사해 주시고요. 그 다음 바로 chant, 오늘의 다윗의 동네 해주시고, 그 다음엔 어, 저희는 삼과를 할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아기 예수님을 기뻐하셨어요. 요셉하고 요셉하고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에 올라갔잖아요. 그때 시므온 할아버지가 있고 안나 할머니가 있었는데, 시므온 할아버지는 이스라엘의 위로가 되는 사람을 기다렸대요. 그리고 안나 할머니는 팔십사 년 동안 성전에 살면서 예수님 구원자를 기다렸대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얼마나 기쁘셨겠어요. 우리도 그것처럼 어, 시므온 할아버지, 그 다음에 안나 할머니처럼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자, 그 첫 번째는 어, 이거 누굴까? 네, 우리 반 우리 반 서연이에요. 서연이에게 서연아, 넌 누굴 기다리니? 예수님을 기다려요. 그러면 우리 크리스마스 장식을 한번 해볼까? 하면서 이런 스티커 많이 팔죠. 이걸로, 그러니까 이게 크기가 커야 아이들이 손에서 떼기가 쉽고 붙이기가 쉬워요. 이왕이면 큰 걸로 해주세요. 물론 사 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그만한 교육용 스티커 이런 걸로 겨울용으로 이렇게 붙여도 되겠죠. 선착순 열분 받습니다. 선착순. 네, 이걸 장식을 하고 이걸로 시간을 이제 아이들하고 기다려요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 등불을 켤 거예요. 이 등불은 어, 이 상태로 나가, 어, 이 상태로 먼저 나갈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하고 쉐이크 활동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기도가 붙잖아요. 이렇게 붙잖아요. 그러면 아이들하고 이거 떨어질 때까지 우리가 저녁마다 어, 시므온 할아버지와 안나 할머니처럼 기도를 하는 거야. 다음 날에는 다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해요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요. 어, 뒤에 설명서를 제가 여기다 부착해 놓을 거예요. 사진이랑 우리 보경 선생님이 정말 수고해 주셨는데 그걸 보면서 엄마들이 일주일을 기다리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십사 일 날에는 하시도록. 이렇게 불이 가끔가다 안 들어오면 이렇게 툭툭 한번 쳐주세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툭툭툭툭 좀 쳐지면 다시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벌어지기 쉬워가지고 아이들이 자꾸 장난치면 여기가 끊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셀 수 있으니까 이 마지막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진도 마지막에 자기들이 스스로 꼽게 하시고, 리본 장식은 음, 선생님 셀프로 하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